네, 안녕하세요. 은계바둑티비입니다. 네, 저번에는 저희가 어, 화점에 있을 때, 화점에 있을 때 굳혀져 있는 모양에서 네, 삼삼 침입의 뒷맛을 좀 많이 봤었는데요. 오늘은 소목구침도 많이 나오죠. 그죠? 소목구침에 대해서도 조금, 예, 눈목자 구침이죠. 소목에서 눈목자 구침에서도 뒷맛이 엄청 나빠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모양은 백이 이런 식으로 어, 가해수를 하는데요. 가해수를 해도 이 내수를 투자한 거에 비해서는 집이 크지 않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 백도 이런 자리는 어, 가해수를 하기 싫은 모양입니다. 근데 저희가 어쨌든 이 모양에서 백이 손 뺐을 때 어떻게 혼내주는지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 침투 수단을 좀 몇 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침투하는 수법에서 네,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하는 수법, 수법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요, 치받고 건너가서 이건 흑이 괜찮게 됐죠. 이렇게 두는 거 역시 흑이 그냥 맞게 되면요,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으로 막는 게 최선이에요. 막, 맞게 되는 게 최선이고요. 어, 이런 모양 같은 경우에는 흑이 젖혀놓고 이렇게 호구를 쳐서요. 어, 뭔가 이 돌을 연결시키면서 네, 나아가는 형태의 바둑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 수보다는 좀 더 재밌는 수가 있어요. 네, 이쪽으로 붙이는 수인데요. 붙이는 수 같은 경우에는 응수타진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백으로 둘 때 어떻게 두냐면요. 어, 보통은 그냥 이렇게 막습니다. 막는 게 제일 깔끔해요. 네. 이렇게 늘어두게 되면요, 결과적으로는 이쪽 뒷맛이 패가 나는 게 있죠. 네, 이렇게 두면 당장 패죠. 그래서 이렇게만 둬도요, 흑이 패값만 많다면 백을 거덜낼 수 있습니다. 백의 이 형태를 거덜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 일단은 이렇게 붙여오면요, 개인적으로는 느는 수보다는요, 네, 이렇게 두는 수를 백이 많이 둡니다. 이때 흑으로서는 뭐 몇 가지 수단이 있겠지만 간단한 것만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화점 자리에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끊어가게 되면요, 어떤 걸 원하냐면 백이 단수 치면요, 무조건 키워버려야죠. 네, 키, 이게 나왔을 때 다음 백이 어떻게 둬야 될지 대책이 없습니다. 그죠? 여기 막자니 끊어 먹어서 이건 백이 망했죠? 왜냐면 백이 후수기 때문에 하나 지켜야 됩니다. 백이 망했습니다. 네, 이렇게 나가면 백이 망하기 때문에 어, 백으로서는 보통 늘어둘 수 있죠. 끊으면 늘어라, 끊으면 뻗어라, 뭐 이런 격언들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렇게 두더라도요, 흑한테는 뭐 당장 이쪽에 갖다 붙이는 맥을 이용해도 되고요. 네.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이 치받더라도 이렇게 늘어둘 수가 있습니다. 늘어두게 되면 끊어서요, 역시 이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물론 이쪽 단수 치고 뭐 흑이 둔다고 하면 이건 백도 불만이 없어요. 저 백이 불만이 없는데 이 붙이는 수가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 빠졌을 때 붙이는 수요. 네. 그리고 이쪽을 늘게 되면요, 단수 치고 늘어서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네. 이것도 근데 옛날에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습니다. 살려준 형태도 많이 나왔는데 흑이 좋겠죠? 네. 다음으로 백이 단수 치는 수입니다. 단수 치게 되면 역시 흑이 나가면요, 어, 백이 이걸 둘 수는 없어요. 이거 두게 되면 흑이 단수 치고 살아둬서 만족입니다. 잡아둬야 되는데요. 흑이 만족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둔다. 네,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겠죠? 나가면 큰일 나요. 나가면 이번에는 네, 백이 이렇게 반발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반발을 해서 귀에 흑이 지금 잡힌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둬서는 안 됩니다. 흑은. 네, 단수 치면 그냥 이런 식으로 붙이거나 아니면 네, 뭔가 반발을 해서 도갈 수가 있습니다. 나가는 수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반발해서 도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쉬운 수는 역시 네, 여기서 단수 치고 빠지는 거예요. 어차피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백도 두터워서 불만은 없는데요. 어쨌든 흑, 흑 입장에서는 한 수의 가치를 충분히 했죠. 귀를 깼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두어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붙일 때는 일단 백으로서는 느는 수는 어, 안 두는 게 좋고요. 어, 왜냐면 다음에 또 해소를 할 때 해소를 하더라도요, 끝내기는 당해요. 어차피 끝내긴 당합니다. 흑은 손해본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패맛이 남아있다는 건 상당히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둬서요, 그냥 두터움을 어, 가져가는 형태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늘 하이라이트는요, 이쪽으로 들여다보는 수예요. 네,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면요, 백 입장에서 이렇게 그냥 지키는 건 일단 뚫려서 흑이 좋죠. 네, 흑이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좋아요. 그쵸? 이렇게 두는 것도 뚫어서 그냥 흑이 너무 좋습니다. 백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네, 연결하는 수가 가장 빨리 떠오르는데요. 이때 쳐들어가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게. 네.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맞게 되면요, 이때 치받고요. 저희 저번에 치받는 수 배웠죠? 치받고 나갈 때 입구자로 연결을 해서요. 이거는 이 백 두 점을 흑이 영원히 공격합니다. 영원히 공격하기 때문에 상당히 백이 기분이 나쁜 형태죠. 근데 어쩔 수 없이 백이 주변 배적에 따라서 이렇게 둬야 될 수도 있습니다. 백 입장에서는. 그리고 위로 막는 거. 네, 위로 막는 수 같은 경우는요, 흑이 역시 치받고요. 이렇게 건너갔을 때요, 이 지금 들여다봤는데 백이 받아뒀죠. 이게 약간 이득입니다. 이득이고요.
먹었을 때 어쨌든 흑이 실리를 잘 취한 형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 이게 초강수 아닌가요? 못 넘어가게 하면 이게 초강수라면서요 하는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흑이 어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붙여가면요. 음, 백이 여기를 뚫으면 네, 이렇게 나와서요. A와 B로 대책이 없는 형태입니다. 네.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뚫으면 이수로 대책이 없죠. 그리고 여길 이어두면요. 여기서도 또 고민이에요. 흑은 그냥 살아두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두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살아두면요. 백이 안 좋겠죠. 세력을 사용할 곳이 없기 때문에요. 네, 이런 식으로 느는 수도 있고요. 근데 느는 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귀에 사는 것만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살아두는 게 깔끔합니다. 네, 그럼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을 수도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네, 이렇게 건너가면요. 살아있는 형태죠. 입구자 하더라도 호구 쳐서 네, 살아버리고 중앙의 약점을 노리는 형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백이 이렇게 입구자 하는 수도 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백이 결과적으로는요, 하나 지켜두는 게 그래도 깔끔하고요. 물론 지켜둔다고 하더라도요, 끝내기를 많이 당합니다. 네, 끝내기 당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눈목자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여기 뒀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없냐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상당히 많이 당한 형태입니다. 많이 당한 형태고요. 역시 여기서 이렇게 붙여서요. 붙여서 뭔가 활용을 하는 수가 남아 있고요. 이거 역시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역시 뒷맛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뒀을 때 어, 뒷맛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수단 같은 경우는 들여다보고 가는 것, 네, 백이 지켜둘 수는 없죠. 그래서 들여다보고 두는 수까지 이렇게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백으로서는 그냥 이렇게 넘겨주는 게 당장은 최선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 눈목자에서 침투하는 강의는요, 여기까지고요. 오늘 강의가 좋으셨다고 느끼시고 그리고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